저희가 이제 여기 어, 게시판 페이지에서 게시글 단건을 한번 불러와 볼 거예요. 원래 저희가 단건 같은 경우는 네, 여기 localhost 팔공구공에 이미 구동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IntelliJ 켜서 구동하시면 돼요. 저희가 이미 만들어 놓은 거에 대해서 요청하면 데이터 이렇게 넘어오죠. 네, 이런 식으로 넘어오는 걸 불러올 건데 쏴서 이제 에이피아이로 받아올 거예요. 그리고 단건 페이지, 상세 페이지는 단건 받아올 거예요. 그래서 API 구동을 localhost에 해두시고 팔공구공 포트로 저는 열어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삼천 번에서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삼천 번 포트 서버에서 article 쪽에 접근하면 저 에이피아이를 요청 보내는 구조로 갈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제가 미리 좀 작업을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article이라는 페이지, 저희가 article의 전체 보여주는 게시판 페이지에서 fetch를 이용해서 저희 API 서버 쪽에 요청을 보낸 거예요. 자, 근데 얘를 쐈더니 어떤 문제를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CORS 에러가 뜰 겁니다. 예, 예, 코스는 여러분 아시죠? 예, 예, 동일한 이제 그 URL 자원에서, 그러니까 동일한 이제 도메인에서 접근한 게 아니라 서로 다른 지금 예, 팔공팔공 포트랑 삼천 번 포트가 서로 다르잖아요, 지금. 예, 다른 곳에서 서로 요청을 보내는 관계에서 예, 동일 origin이 아니라고 이제 cross 도메, cross origin 상태다. 그러니까 동일 origin에서 지금 원래는 기본 정책이 same origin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동일한 곳에서 이제 처리가 되지 않았다라고 에러, 에러가 터트린 거고, 그러면 cross domain을 허용해 주는 쪽으로 저희가 설정을 열어줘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예, CORS 에러가 이렇게 떴고 same origin resource, 그러니까 같은 자원 내에서 예, 그 sharing, 그러니까 공유하는 관계가 기본 정책이에요, 브라우저에. 그래서 어, 거의 대부분 브라우저가 그 정책을 아마 채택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해킹이나 여러 가지 보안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그러면 cross origin 정책을 열어주는 방법이 뭐 front 쪽에서 뭔가를 설정해 주시는 방법도 있고 어, back 쪽에서 설정해 주시는 방법도 있는데 어, back 서버 쪽에서 저희가 작업을 좀 할게요. 자, 저희 이쪽 네, 서버 쪽으로 다시 한번 오셔서요. 여기 쪽으로 열어주시고, 자, 글로벌 밑에다가 만들게요. 자, 글로벌 밑에서 자, web 엠브이씨라는 폴더 하나 만드세요. 하나 만드시고 그 밑에 자, web MVC config라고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하나 만드시고, 자, 여기서 어떤 설정을 열어줄 건데요. 자, 요거는 그냥 한번 작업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configuration이라는 annotation을 먹이시고, 자, 요거를 implement 예, 해서 원래 내부에 있는 web MVC configure라는 걸 받아올게요. 그래서 implement에서 여기서 예, 받아오시고, 자, override에서 제 예, override 해서 예, 다시 작업을 하자면, 자, override 하면 자동으로 이제 override에서 부모 쪽에 있는 애를 여기서 재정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할 건데 어, 자, 요거는 CORS 관련된 method를 여기서 만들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쓸 겁니다. 자, 자, 여기 보면 자, add CORS mapping. 자, 말 그대로 cross origin resource 관련된 뭐 처리를 하는 mapping인데 어, 요거를 보면 에이피아이로 들어오는 요청들, 그러니까 실제로는 front 서버에서 backend 요청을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AP 요청, AP localhost 팔공구공 슬래시 API 하고 뒤로 들어오는 모든 요청들에 허용을 해줄 도메인을 여기서 결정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method에 허용하고 모든 head에 다 허용하고 관련돼서 다, 다 열어줬고 어, 관련된 origin, 그러니까 URL, 그러니까 주소 요청을 보내는 그 유알엘을 명시를 해줄 건데, 자, 요거는 CodePen이에요. 그러니까 CodePen에서 저희가 가끔 테스트할 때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그냥 넣어준 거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CodePen에서 API 소스가 있거든요. 요청 이제 테스트할 때 그럴 때 쓰는 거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뭘 넣어주면 돼요? 저희가 자, 지금 뒤에 뭐 있긴 한데 localhost하고 뭘 넣어주면 돼요? 자, 저희가 기존에 그 React 만들 때 뭐 다른 포트가 열리면 이제 오일칠삼이나 이런 거 쓸 수도 있는데 저희는 지금 뭐예요? Next.js는 기본적으로 뭐 무슨 포트 열어줬어요? 아, 무슨 포트로 되어 있어요? 삼천 번이죠? 네, 삼천 번 포트를 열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고 backend 서버 한번 다시 재구동 해볼게요. 자, 그러면 그냥 쉽게 심플하게 생각해서 어, 요런 구조로 만드신 다음에 요 안에서 allow origin에 내가 지금 현재 구동하고 있는 front 서버 도메인을 넣어주면 돼요. 네. 자, 그러면 일단 모든 권한을 다 열었어요. 여기서 뭐 method를 post만 열겠다, get만 열겠다 이런 것도 가능한데 일단 다 열어줄게요. 자, 지금 요청할 때 CORS 에러 있어요, 없어요? 사라졌죠? 지금 이제 엔, backend가 문제가 없이 cross domain 정책을 예, 해줬기 때문에 문제없이 지금 잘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